자, 법해석 기준 또는 납세자 재산권 부당 침해 금지가 문제에서 언급이 되면, 설명하시오라는 문제에 언급이 되면, 그래서 이 두 가지 갈로 1번과 갈로 2번은 꼭 설명이 필요한 것이에요. 알겠죠? 네, 두 번째 이제 행정상 소급과세 금지라고 되어 있는 3번입니다. 소급과세 금지의 행정상입니다. 자, 여기에 동그라미 되어 있는 부분이 어디였었어요? 해석 그리고 관행이었죠. 즉 해석과 관행이라는 부분, 동그라미 되어 있다라는 거는 이제 숙지를 하셔야 돼. 이 해석과 관행이 두 번째가 일반적으로 납세자에게 받아들여진 후에는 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소급과세 금지는 여기까지가 서술이 되면 끝난 거예요, 사실은. 이게 요건이니까 사실상. 따라서 해석과 관행, 이 해석과 관행이 일반적인 납세자가 받아들여졌다. 그럼 일반적이라는 것은 다수다. 그 다수라는 것은 불특정 다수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동일 사안에 대하여 어떤 동일 사안? 해석, 관행이에요. 이 동일 사안에 대하여 불특정 다수가 똑같이 인식하고 있다는 거지. 그렇죠? 그러면 그 불특정 다수의 예를 위한 거예요. 예를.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 개념이 아니라 어떤 각각의 납세자, 개별적인 관점으로 가면 소급과세 금지는 성립이 될 수가 없어요. 소급과세 금지는 무조건 다수여야 돼. 불특정 다수. 즉 일반적인 납세자여야 돼요. 그래서 그들의 신뢰이익을 보호하기 위함이 소급과세 금지의 핵심이에요. 여기까지 올바로 딱 서술하면 일단 배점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 뒤에 나오는 문장은 간단하잖아요. 똑같은 용어가 계속 반복되는 거니까. 해석, 관행에 따른 행위, 그리고 계산은 정당한 것이고 새로운 해석, 관행에 따른 소급과세는 안 된다. 이 의미지 않습니까? 따라서 뒤에 나오는 문장 틀리는 경우 물론 있을 수 있겠지. 근데 거의 없어요. 이것보다는 첫 번째 줄에 막상 답안을 보면 그렇습니다. 여기가 가장 중요한데, 자, 이 부분을 체크포인트 15페이지에서 2번 목차에 갈로 1번 장기간 특정 사안에 대하여 과세하지 아니하였다는 객관적인 사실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즉 객관적인 사실이 존재하는데 개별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불특정 다수에 해당하는 다수가 아니라 우리가 주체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몇몇 사람들만 이렇게 주장한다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갈로 2번이 바로 일반적이라는 기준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 객관적인 사실은 일반적인 납세자들이 다 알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렇다면 갈로 3번입니다. 과세관청 자신이 과세할 수 있음을 알면서도 특별한 사안에 의하여 과세하지 않는다는 의사가 있고 그 의사가 대외적으로 명시적 또는 묵시적으로 표시되어야 한다. 즉 불특정 다수의 실리이익을 보호한다는 마지막 3번 갈로가 바로 이 의미이기도 하죠. 이러한 과세권자는 부과제척기간이 끝나기 전에는 언제든지 과세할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 부과제척기간. 부과제척기간이 5년 아니면 10년이에요. 뭐 특례적 제척기간을 제외하고는 5년 아니면 10년이죠. 상당 기간이지 않습니까? 상당 기간. 분명 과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해당 기간 내에 갈로 3번은 거의 우리 실제 행정심판이나 소송으로 가다 보면 이거는 거의 그냥 묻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장기간에 해당이 되다 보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일반적인 납세자에게 받아들였다는 게 가장 입증하기가 어려운 점이 있어요. 자, 이것만 되면 장기간 과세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세하지 않았지 않느냐. 그에 대한 근거는 간단하게 또 입수가 가능합니다. 입증하는 데 있어서. 즉 납세 의무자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런 의미에서 이 적용 요건이라는 부분을 따로 물어보면 이렇게 나누어서 갈로 1, 2번에 있는 2번 목차의 갈로 1번부터 갈로 3번까지 서술하시면 되겠지만 먼저 우선적으로 설명해야 되는 것은 바로 앞서 보셨던 소급과세 금지 규정을 정확하게 서술하시는 것. 특히 첫 번째 줄입니다. 해석과 관행. 법의 해석과 행정의 관행입니다. 법의 해석과 행정의 관행이에요. 그러니까 이 해석과 관행이 불특정 다수라고 제가 표현해드렸던 일반적인 납세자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신의성실로 다시 갑니다. 자, 이 문장을 했으니까 신의성실은 어디를 보느냐 하면 18페이지로 가봐요. 거기 4번 목차 효과는 앞서 프린트하면서 제가 마무리했고요. 5번 목차를 보시면 합법성을 희생하여 실리이익을 보호하고자 하는 원칙으로서 뭐 근본적으로 조세법률주의에 모순되는 바 합법성 관청이라는 일반적 추상적 요건을 포기함으로써 상실되는 법익보다도 실리이익을 보호하는 게 더 크다. 그렇죠? 단 중요한 문구는 개별적이어야 돼요. 얘는. 즉 개별적 구체적 사안에만 적용하는 거예요. 개별적 구체적 사안이다. 지금 말씀드렸던 부분과 완전히 대비되는 개념이죠. 소급과세 금지는 해석과 관행이 일반적인 납세자에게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니다 보니 일반적이다. 일반적이다. 이에 반해 소급과세 금지는 개별적이다. 차이가 완전히 다르다라고 보시면 돼. 자, 실내이익을 보호한다라는 공통점이 있다 없다? 있다고 했죠. 실내이익을 보호하는 건 공통점이에요. 둘 다. 하지만 내용의 차이가 있는데, 자, 어떻게 보면 첫 번째가 우리가 공부했던 걸 가지고 비교를 한다면 법적 지위라는 관점에서 첫 번째 비교할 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 법적 지위가